작업 효율성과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15인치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이 제품은 15.6인치 광시야각 PLS 패널과 선명한 1920x1080 해상도를 자랑하여 영상과 문서 작업 모두 생생하게 즐기실 수 있습니다.
Artlist.io.
강력한 13세대 인텔 i5 프로세서와 16GB 램으로 빠른 속도와 뛰어난 성능을 경험할 수 있으며 SSD 256GB로 빠른 부팅과 데이터 접근이 가능합니다. 가볍고 디자인이 세련되어 휴대하기 좋아 사무용으로 최적이며 사용자들은 속도와 화질, 발열 관리에 대해 매우 만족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가격 대비 뛰어난 가성비와 함께 부팅 속도와 화면 선명도, 작동 안정성까지 모두 갖춘 이 노트북은 일상 업무와 이동이 많은 사용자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